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킨더슐레 은비반
저는 킨더슐레 은비반
이서현입니다.
은비 이서현입니다.
제가 소개할 책은
제가 소개할 책은
피노키오입니다.
피노키오입니다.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나무로
나무로
인형을 만들어
인형을 만들어
피노키오라 부르며
피노키오 부르면 사랑해 주었더니 인형이 움직였어요.
사랑해 주었더니 인형이 움직였어요. 학교를 가야 하는
학교를 가더는 피노키오는
피노키오는 놀러만 다녔어요.
물러만 가났어요.
요정이 물어보니
요정이 물어보니
거짓말만 하던
거짓말하던
피노키오의 코가
피노키오 코가
길어졌답니다.
길어졌답니다.
잘못했다고 생각한
잘못했다고 생각한 피노키오는
피노키오는 고래 뱃속에 들어간
고래 뱃속에 들어간
할아버지를 구하고
할아버지를 구하고
착한 아이가 되어
착한 아이가 되어
할아버지와
하, 할아버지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